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인류 해군 역사상 가장 거대한 상징, 바로 핵추진 슈퍼 전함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전함은 단순한 군함이 아닙니다. 바다 위의 요새이자 국가의 힘을 상징하는 움직이는 철갑 괴물이며 미래 해상 전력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는 혁신적인 무기체계입니다. 바다 위를 항해하는 모습만으로도 압도적인 위용을 자랑하는 이 핵추진 슈퍼 전함은 전통적인 전함의 화력을 뛰어넘고 항공모함의 전략적 가치를 결합하며 핵추진 잠수함의 지속 작전 능력을 동시에 갖춘 존재입니다. 이는 단순히 함선 하나가 아니라 전체 해군 전력의 중심으로 설계된 궁극의 전함이라고 불릴 수 있습니다. 핵추진 시스템은 이 전함의 심장과도 같은 존재입니다. 기존의 디젤이나 가스터빈 엔진과는 비교할 수 없는 지속 항해 능력을 제공합니다. 연료 보급 없이도 수십 년간 작전이 가능하며 전 세계 어떤 바다든 제한 없이 항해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전략적 기동성이 극대화되고 해군은 단 한 척의 전함으로도 세계의 주요 해역을 지배할 수 있는 힘을 갖게 됩니다. 무장체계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초대형 사백육 밀리미터 혹은 그 이상의 주포는 물론 초음속 대함미사일, 지대공 미사일, 극초음속 무기까지 탑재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포격이나 방어를 넘어 현대 해전에서 요구되는 전방위적 전투를 수행할 수 있는 다층 방어 및 공격 능력을 동시에 갖추고 있습니다. 여기에 레일건과 레이저 무기 같은 차세대 무기까지 통합될 수 있어 이 전함은 미래 해군 전장의 실험실이자 완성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거대한 전함의 외형은 단순히 위협적인 느낌을 주는 것이 아니라 기능적으로도 혁신적입니다. 스텔스 설계가 적용되어 적의 레이더에 포착되기 어려우며 특수 도료와 구조는 적외선 탐지를 최소화합니다. 상부에는 거대한 다층형 레이더와 위성통신 안테나가 설치되어 있어 전 세계 어디서든 실시간 작전 지휘가 가능합니다. 함체는 수백 미터 길이로 설계되며 수천 명의 승조원과 수많은 무기 시스템을 동시에 수용할 수 있습니다. 내부에는 핵심적인 두 가지 기능이 결합됩니다. 하나는 전통적인 전함으로서의 화력 지원 능력, 그리고 다른 하나는 항공 전력 운용 능력입니다. 일부 슈퍼 전함 설계 안에는 소형 무인기나 수직 이착륙 전투기를 운용할 수 있는 미니 항공갑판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는 전함이 단순히 포와 미사일만 운용하는 플랫폼을 넘어 공중작전까지 지휘할 수 있는 새로운 개념의 해상 지휘소로 발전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핵추진 슈퍼 전함은 바다 위에서 사실상 움직이는 국가와도 같은 존재입니다. 자체 에너지 생산 능력으로 전투뿐 아니라 인도적 지원, 재난 대응, 심지어 해상 연구 기지로서의 역할까지 수행할 수 있습니다. 바다 위에서 원자력으로 생산된 전기는 수많은 첨단 무기를 운용하고 레이저 방어 체계를 지속적으로 구동하며 초고성능 레이더를 가동하는 데 사용됩니다. 적이 이 전함을 마주한다는 것은 단순한 위협이 아니라 심리적 충격이기도 합니다. 바다 위에 떠있는 하나의 요새, 그것도 끝없는 에너지를 가진 요새를 상대한다는 것은 어떤 해군에게도 두려운 존재입니다.
항공모함이 제공하는 공중전 우위와 달리 이 전함은 직접적인 화력과 방어 능력으로 적의 공격을 정면 돌파할 수 있습니다. 승조원들의 생활 또한 첨단화되었습니다. 핵추진 덕분에 전력은 사실상 무한에 가깝기 때문에 승조원들은 최신식 설비와 편의시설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장기 항해에도 불구하고 안정적인 환경을 제공하며 심지어 일부 전함 설계에서는 바다 위에서 수개월 이상 자급자족이 가능하도록 식량 재배 시설과 해수 담수화 시스템까지 포함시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기술적 진보 뒤에는 막대한 비용이 존재합니다. 슈퍼 전함은 건조 비용과 유지 비용 모두 천문학적 수준에 달합니다. 한 척을 건조하는 데 수백억 달러가 소요될 수 있으며 이는 많은 국가들에게 꿈에 불과한 계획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이를 실현할 수 있는 국가는 전 세계 해양 패권을 사실상 장악하게 될 것입니다. 전략적으로 핵추진 슈퍼 전함은 기존 항공모함 전단을 보완하거나 대체할 수 있는 카드가 됩니다. 항공모함이 제공하는 전력 투사와는 다른 방식으로 전함은 압도적인 방어력과 즉각적인 화력으로 적해역을 장악할 수 있습니다. 특히 미사일 방어와 레이저 방어 체계가 결합되면 이 전함은 사실상 현대 해상 전투에서 무적의 방패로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미래 해군이 나아갈 방향은 아직도 논쟁 중이지만 분명한 사실 하나는 있습니다. 핵추진 슈퍼 전함은 단순한 상상이 아니라 점점 현실에 다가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미 몇몇 국가들은 차세대 전함 연구와 함께 핵추진 함정의 적용 가능성을 연구하고 있으며 머지않아 바다 위에서 새로운 거인들이 모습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이 거대한 전함은 단지 무기의 상징이 아니라 인류가 가진 기술력과 상상력이 어디까지 확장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바다 위를 항해하는 철갑거인, 무한한 에너지로 무장한 전투요새, 그것이 바로 핵추진 슈퍼 전함입니다. 언젠가 실제로 우리의 눈앞에 등장하게 된다면 전 세계 해양 패권의 판도는 다시 한번 요동칠 것이며 바다는 다시 한번 거대한 강철 괴물들의 전쟁터로 변할지도 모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한 핵추진 슈퍼전함, 그것은 단순히 군사 무기를 넘어서 국가의 힘과 기술의 집약체이며 미래 해상 전쟁의 중심축이 될 존재입니다. 인류의 바다는 결코 조용하지 않을 것이며 슈퍼 전함의 출현은 새로운 시대의 서막을 알리는 신호탄이 될 것입니다. 거대한 핵추진 슈퍼 전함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이 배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단순히 무장이나 기술적 세부사항만이 아니라 그것이 불러올 미래의 전쟁 양상과 전략적 함의를 더 깊이 살펴볼 필요가 있다. 우선 바다에서의 지속성이라는 개념을 다시 정의했다는 점에서 이 전함의 의미는 크다. 전통적인 함대는 연료와 식량 보급, 그리고 유지 보수를 위해 항구나 보급선을 필수적으로 필요로 했다.
하지만 이 배는 핵추진 덕분에 몇 달, 심지어 몇 년 동안도 바다 위에서 독립적으로 작전이 가능하다. 즉, 적이 예상하지 못한 지역에서 갑작스럽게 나타나 압도적인 화력을 쏟아붓고 다시 그림자처럼 사라질 수 있다. 이런 예측 불가능성이야말로 전쟁에서 가장 두려운 무기다. 또한 이 슈퍼 전함은 단순히 공격 플랫폼에 그치지 않는다. 해상 지휘 본부 역할까지 수행할 수 있다. 최첨단 위성통신과 양자 암호 네트워크가 장착되어 있어서 전 세계 어디서든 아군과 실시간으로 연결된다. 마치 이동식 펜타곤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적의 사이버 공격에도 흔들리지 않는 강력한 보안 시스템 덕분에 이 배 위에서는 항상 전쟁의 중심이 유지된다. 더 나아가 이 전함은 기후 변화나 자연재해 상황에서도 활용될 수 있다. 핵추진으로 만들어낸 무한 전력은 단순히 무기를 구동하는 데 쓰일 뿐 아니라 재난 지역에 전력을 공급하고 식수를 정화하는 데도 사용 가능하다. 즉, 전쟁 무기임과 동시에 인류 생존의 도구로도 전환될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다. 이런 다목적성은 전통적인 전함과는 완전히 차별화되는 특징이다. 그러나 국제사회가 이 전함을 어떻게 바라볼지는 또 다른 문제다. 일부는 핵무기의 또 다른 형태 라며 강력히 반대할 것이다. 실제로 국제해양 군비 경쟁을 촉발시킬 수 있고 한 국가가 이 전함을 보유하는 순간 다른 국가들도 뒤처지지 않기 위해 같은 길을 걸을 가능성이 크다. 그렇게 되면 바다는 단순한 무역의 길이 아니라 언제든지 폭발할 수 있는 군사적 화약고로 변할지도 모른다. 이 배의 등장은 인류에게 두 가지 선택을 던진다. 하나는 군사적 억지력을 극대화해 전쟁을 막는 힘으로 활용하는 것. 다른 하나는 그 힘에 취해 새로운 무력 충돌의 불씨로 만드는 것. 결국 중요한 것은 무기가 아니라 그것을 사용하는 인간의 의지와 선택이다. 상상해보라.